자, 오늘은 마가복음 칠 장을 중심으로 습관적인 신앙과 진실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앞부분은 그러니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던 유대인들의 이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보여줘요. 어, 이 유대인들은 성경적으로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는 별로 생각하지 않고 그저 다들 오랫동안 해오던 전통을 잘 지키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자, 칠 장 삼 절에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 이제 어른들의 전통을 지켜 손을 자주 씻지 않고 음식을 먹지 않고 뭐 갔다 오면은 그릇들 이런 걸 부지런히 씻는 결례죠. 정결 예식. 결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것이 성경적으로는 근거가 아주 희박해요. 뭐 제사장들이 물두멍에 손, 손 씻는 거기서 막 확대해가지고 모든 사람한테 적용을 그렇게 하는데 그런 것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를 굉장히 중요한 전통으로 그렇게 지키고 있었어요. 종교적인 확신이죠. 이건 해야 하나님 앞에 정결하다. 이렇게. 그런 건 아니거든. 뭐 손 씻는 거야 위생적인 차원에서 이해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손을 씻어야 정결하다. 그릇을 씻어야 정결하다. 이거는 지나친 거죠. 지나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주 그냥 하나님 뜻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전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교회 안에도 참 많은데 과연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성경적으로 얼마나 근거가 있는지 좀 생각할 필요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자기들은 그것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고 그 전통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비난하고 책망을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의 말에 뭐라고 반응을 하셨느냐면 예수님 말씀이 정답이에요. 그들이 겉만 살피지 정작 자신들의 마음속을 깨끗하게 하는 데는 관심이 없다 하는 거죠. 다 그런 책망을 이제 칠 장 앞부분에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교회의 전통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든지 자기 어떤 확신을 막 더 막 뭐 성경과 관계없이 막 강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은 겉만 신경 쓰고 마음속은, 자기 마음속은 제대로 살피지 않는 것은 아닌가. 그런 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 유대인들이 그런 습관적인 신앙에 젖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잠시 그들을 떠나셨어요. 너무 그렇게 싫으셨던 것 떠나셔서 오히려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이방인들 지역으로 가셨어요. 오히려 그런 곳에서 예수님을 믿는 순수한 형태의 신앙을 보게 돼요. 음.
어, 보면은 이제 그 칠 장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신 거죠. 이방인 지역으로 가셨는데, 이것을 결국 이제 뭐를 이제 예표하고 있느냐면, 나중에 유대인들이 끝까지 예수님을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되죠. 그러자 이 복음이 유대인 지방을 떠나서 이방 나라로 넘어가게 돼요. 그런 것을 어느 정도 예표하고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지역을 일어나서 거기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셨는데, 두로하고 그 밑에 시돈이 있어요. 두로와 시돈은 그 밑에 보면은 이십육 절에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이런 말이 있죠. 수로보니게가 뭐냐면 수로가 시리아예요. 보니게는 페니키아를 얘기합니다. 시리아와 페니키아를 합쳐서 지금 수로보니게, 이제 음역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죠. 시리아가 이제 아다, 아람 있는 그 다메섹 그쪽이잖아요. 다마스커스 그쪽이죠. 보니게 페니키아는 그, 그러니까 수로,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 그 페니키아 고기가 이스라엘 바로 북쪽이에요. 바로 북쪽에 지금은 레바논입니다. 레바논 지역인데, 레바논이 그게 백향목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죠. 그 거기서 백향목 수입해서 성전도 짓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레바논 국기에 보면 한가운데 백향목이 딱 있어요. 그만큼 그렇게 이제 백향목으로 유명한. 그래서 이제 그 백향목 수출하고 이래가지고 고대 그 로마라든가 그리스가 지중해 해상무역을 장악하기 전에 이 페니키아 이 사람들이 지중해 해상무역을 완전히 장악한 그런 지역이었어요. 어쨌든 이스라엘 바로 북쪽에 있는 이방인 지역이었어요. 그곳으로 예수님께서 가셨던 거예요. 자, 그곳에 가 계시니까 한 여인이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요. 예수님께서 모든 병자들을 다 고쳐주신다는 그런 소문이 뭐 사방에 다 퍼진 거죠. 이방인 지역까지 퍼졌던 거예요. 그 북쪽 갈릴리와는 좀 가까운 지역이기도 하니까 그런 소문이 퍼졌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 딸이 귀신 들렸는데 그 딸을 좀 고쳐달라고 여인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보면 정말 순수한 믿음이고 겸손한 믿음이에요. 그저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뭐 그거밖에 없어요. 아주 순순하고 단순한 그런 믿음이었죠. 간절한 믿음이었어요. 그 믿음으로 해서 결국 그 딸이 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의 은혜와 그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좀 묵상할 필요가 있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잖아요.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라고 그러셨어요. 주기도문 끝에 모든 악에서 우리를 구하시옵소서. 악이라는 말이 우리가 처한 모든 나쁜 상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여인도 자기 딸 기도했고, 우리도 뭐 경제적인 문제, 뭐 아픈 거, 뭐 건강 문제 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할 때 보통은 이제 그, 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직접 나와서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가 하면 또 이 여인처럼 자기 딸이 못 오니까 엄마가 대신 온 거예요. 누군가 다른 사람이 대신 와서 예수님께 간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간구, 사랑하는 그 다른 사람의 간구와 중보기도와 섬김이 문제 해결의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앞에 이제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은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혼자 예수님께 못 나오니까 친구 네 명이 침상채로 그냥 그 사람을 데리고 지붕을 뜯어가지고 막 들어오죠. 그러니까 낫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특히 이제 믿음이 너무 없다거나 너무 연약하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대신 위해서 기도해 줄 수밖에 없어요. 본인이 직접 못하니까. 그래서 중보 기도라고 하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신앙생활 많이 하신 분들은 특별히 중보 기도를 잘 해주셔야 돼요. 가족들 중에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도를 해주시면 그 기도를 주께서 듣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인 그 사람을 주님께서 고쳐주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죠. 기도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중보기도가 참 필요하다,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님께 기도를 하는데 어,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잖아요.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의 반응이 좀 희한해요. 보십시오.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무슨 뜻인 것 같아요? 별로 좋은 말씀이 아닌 것 같죠. 그러니까 자녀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은혜를 입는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을 하나님의 은혜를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이 이방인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방인들 별로 해줄 생각이 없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잖아요.
그죠? 참 냉정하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이 딱한 여인이 찾아와서 그렇게 하는 모처럼 와서 하는데 이렇게 냉정하실까 싶죠. 근데 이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아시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후대를 위해서 이 기록을 남게 하려고 좀 의도적으로 그러신 거죠. 여인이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을 주님 아신 거죠. 그래서 이제 던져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런 냉정한 말을 듣고 나면은, 아, 정말 기분 나빠서 그러고 도망갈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구약에 보면 아람의 나아만 장군, 시리아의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려서 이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왔죠. 고쳐달라고. 그랬더니 엘리사 선지자가 밖에 나와보지도 않고 요단 강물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어라. 그러면 나을 거다. 그러니까 열받죠. 뭐 나와서 정성껏 영접하고 그래도 대장군인데 그거 좀 안수기도도 하고 뭐 좀 해줄 줄 알았더니 쳐다보지도 않고 가서 하라니까. 그런 열받아가지고 그냥 돌아가려고 해요. 그렇게 자존심을 내세우면 결국 고침 못 받습니다. 옆에 있는 여종이 얘기해가지고 그래도 요단강물 들어가잖아요. 그래야 깨끗이 나음을 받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는 여러분 자존심을 내세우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여인처럼 이 여인이 어떻게 대답을 해요? 이십팔 절에 여자가 대답을 합니다. 냉정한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만 맞습니다. 일단 인정하고 그렇죠. 자녀의 떡을 뭐 개한테 주겠어요. 그러나 상안의 개들도 자기가 개라고 인정을 해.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부스러기라도 좀 주십시오. 정말 겸손한 마음이죠. 그리고 간절한 마음이요. 납작 엎드려서 그렇게 주님께 말 대답을 합니다. 이 여인처럼 정말 납작 엎드려서 겸손하게 응답해 주실 때까지 계속 간구할 뿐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셔야 할 의무는 없어요. 우리가 뭐 주님께 맡겨놓은 거 있어요? 뭐 해드린 게 있어서 당연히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우리 맡겨놓은 거 없어요. 우리가 뭐 했어요, 주님께? 우리는 그저 은혜를 겸손하게 구할 뿐입니다. 해주시면 감사한 거죠. 안 해주셔도 할 수 없어요. 우리가 맡겨놓은 게 있어야지. 빚독촉하듯이 그럴 수는 없는 것이다. 그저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내 문제를 나는 못하겠고 주님은 능력이 많으시니 해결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조르고 부르짖고 간구할 뿐이에요. 그게 기도의 바른 태도예요.
한두 번 해보고 안 들어주신다. 아이, 이런 하나님 필요 없어. 그러고 그럼 그냥 망하는 거지 뭐. 해줄 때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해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니까. 자존심 내세워봤자 그건 방법 없어요. 주님은 정말 우리에게 겸손하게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사실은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해야죠. 전지전능하신 주님 앞에서 겸손해야지. 그게 맞죠. 근데 사람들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자존심을 내세우고 뭐 자기 생각 주장하고 한두 번 회복 안 되면 이런 하나님 필요 없다 그러고, 그게 무슨 하나님 앞에서 취할 태도가 아니죠. 정말 겸손하게 주님밖에 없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들어주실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한두 번 해보고 말지 말고 끈질기게 기도하셔야 돼요. 그런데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래서 우리 사정 다 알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도 알고 계시고 알고 계세요. 그리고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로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 주님께서 마음 아파하세요. 오죽하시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도, 도우시고 구하시려고 그 외아들을 십자가로 보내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려고 예수님 보내신 거라니까. 주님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여인처럼. 이 여인도 저 말씀 듣고 기분 나쁘다고 그냥 돌아가 버렸으면 안 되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많은 이유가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장 보면 우리가 기도해도 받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정욕으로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인간적인 육신적인 욕심을 따라 욕심스럽게 구하면 그런 거는 오히려 우리를 해칠 수가 있어요. 그런 소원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해, 해함을 받는다니까. 그런 건 안 들어주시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가 하면 이렇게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 중심에 있는 믿음을 끌어내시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냉정하게 거절하시는 듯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자손 번성하겠다고 불러놓으시고는 자녀 안 주시잖아요. 네 자녀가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다. 뭐 땅의 모래처럼 많아질 거다. 말씀만 하시고 안 들어주세요. 칠십오 세 부르셔가지고 구십구 세 백 살이 되도록 안 들어주셨다니까. 그럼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 그렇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아, 이런 하나님 필요 없다 그러고 돌아가? 아브라함 그러지 않아요. 끝까지 갔어요. 이 여인도 그걸 돌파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미루실 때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 들어주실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시간과 그것이 됐든 그렇게도 하시고, 아까 우주비행사 같은 경우 보지만은 너무너무 다급하죠. 너무 다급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순식간에 들어주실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런 거 많이 겪었죠. 정말 오랫동안 기도해도 안 되던 어떤 때 일이 해결되기 시작하려니까 막 진짜 순식간에 되더라고요. 정신없더라고요. 뭐 이사를 한다든가 사역지를 옮긴다든가 그런 일들, 지금 위기 앞에서 그런 일들을 겪게 되죠. 정말 기도하는데 풀리기 시작하니까 그 한순간에 정광석화처럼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세요. 믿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결코 자존심 내세우지 마시고 조급해하지도 마시고 응답해 주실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계속 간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여인이 저렇게 뭐 물러서지 않죠. 예수님밖에 없어. 그리고는 물러서질 않죠. 확실하게 뜻을 확고하게 하는 것을 보시고는 예수님께서 바로 대답하세요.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이 말이 뭡니까? 앞에 그 말이잖아요. 정말 겸손하게 물러서지 않는 믿음이죠. 주님을 향한 믿음. 그 확실한 믿음을 보시고 그 말을 보시고 됐다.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말씀을 딱 듣는 순간 아, 고침 받겠구나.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서 가보니까 진짜 애가 멀쩡해진 거죠. 삼십 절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주님은 얼마든지 행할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앞에 뭐 누가복음, 아니 마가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보면 예수님을 믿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네가 믿느냐 그렇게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지금 그 딸은 예수님과 그 엄마와 함께 있지 않았다. 멀리 있었단 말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멀리 있는 딸이 그냥 나와버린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은 시공을 초월합니다. 아무리 멀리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 폭풍우 치는 바다 제자들이 건너갈 때 예수님 멀리서 보시잖아요. 다 아신다니까요.
그 요한복음 사 장인가 그 왕의 신하의 하인도 마찬가지. 예수님께서 멀리서 말씀만 하신데도 나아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능력은 거리를 초월해요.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육신으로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계세요. 멀리 계셔도 상관없어요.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다 보시고 얼마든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세요. 뭐 온천지에 충만하세요. 다르게 표현하면 얼마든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해결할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그죠? 문제가 생기는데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거 정말 그러시면 안 됩니다. 기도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 좀 하십시오. 그죠? 기도하셔야 돼요. 교회 나와서 기도회 때 참석도 하시고 여의치 않으면 가까운 교회라도 가시고 집에서 방 하나 기도방 좀 만들어 놓고 거기 가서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분명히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기도하셔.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 어디로 가셨냐면 아, 칠 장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 두로와 시돈 그쪽에서 나오셔서 시돈, 두로 밑에 시돈이 있어요. 지나고 그 다음에 데가볼리를 통과해서 갈릴리 호수로 다시 돌아오십니다. 저 어디 어딘지 아세요? 지명을 보면은 그림이 딱 떠올라야 돼요. <laughs> 자, 한번 보십시오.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보세요. 이스라엘 지역인데 여기에 갈릴리 바다죠, 그죠? 갈릴리 바다. 그 요단강을 쭉 내려가서 밑에 사해 바다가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이스라엘 이쪽이, 이쪽이 이스라엘인데 예수님 시대에는 어떻게 됐느냐면은 주로 이제 유대, 예루살렘 쪽 유대 지역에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고 북쪽에는 갈릴리가 이렇게 있었어요. 가운데 사마리아가 있었는데 사마리아는 혼혈족들이 살고 있어가지고 옛날 앗수르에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혼혈이 돼, 종교도 피도 다 혼혈이 돼 있는 거예요. 아주 이거를 유대 사람들은 싫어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북쪽 갈릴리로 갈 때 이렇게 돌아갔어요. 이거 가기 싫다. <laughs> 이렇게 돌아갔어요. 쳐주지도 않는 거죠. 이렇게. 어쨌든 여기 북쪽 갈릴리 호수 주변에 벳새다, 가버나움 이런 데가 이제 예수님 주로 활동하신 지역이고, 예수님 그 나사렛 가나 혼인잔치는 조금 이제 옆, 옆으로 가 있죠. 이쪽에 위에 페니키아 있잖아요. 아까 보니게, 주로 보니게, 페니키아 두로 있고 밑에 시돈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단강 이 건너편에 데가볼리가 있죠. 데가볼리가 있는데 데가볼리는 데카폴리스예요. 데카가 십이죠. 폴리스는 도시, 열 개의 도시라고 하는 지역인데 여기 주요 열 개 도시들이 있어요. 옛날에는 어, 강 건너 이 점 오 지파가 살던 지역인데 여기도 이제 이방인 지역이죠. 이제 데카폴리스 이쪽에 이방인 지역이고, 이 페니키아, 두로와 시돈도 이방인 지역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다가 하도 뭐 습관적인 그런 것도 하고 막 그래서 하니까 이제 위로 이방인 지역으로 좀 쉬었다 오시려고 가신 거죠. 제자들하고 좀 지내면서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근데 거기서 하고 다시 내려와서 데가볼리 쪽으로 건너가셔요. 건너가 이쪽 둘러보시고 다시 돌아오신 거죠. 하여간 이방인 지역을 한번 쭉 돌아보시고 오신 거예요. 그냥 가신 건 전도도 하시고 이제 그렇게 하신 거죠. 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또 몰려옵니다. 그럼 병 고침 받으려고 이제 오는 거죠. 귀신도 내쫓고 그렇게 오는 건데, 어, 보니까, 예. 그 보시면은, 어, 삼십이 절에 돌아오시니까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러니까 귀가 먹었어요. 귀가 먹으면은 말을 못 듣잖아요. 그러니까 성대에는 문제가 없어도 말을 못 들으니까 발음이 제대로 안 나오죠. 흉내를, 소리 하는데 어버버 하는 거죠. 제대로 발음이 제대로 안 나오고. 말을 더듬는다는 게 그런 뜻이죠. 그 예수님께 나와, 어, 안수해서 고쳐달라고 이제 찾아온 거죠. 그러니까 말을 제대로 못하고 더듬는 이유는 귀가 먹어서 남의 말을 잘 듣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을 들어야 이 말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과 대화가 잘 안 되죠. 그렇게 되면 뭐 독불장군처럼 혼자 살든지 혼자 고집들 하든지 아니면 그냥 외롭게 그렇게 지내게 되겠죠. 사람들이 귀가 먹고 말이 신통찮은 데는 어, 한 세 가지 정도 수준이 있어요. 어, 보시면 자, 육체적인 수준으로는 이제 고막에 문제가 있는 거죠. 진짜 고막에 문제가 있어서 사람들은 말을 잘 듣질 못하는 거죠. 진짜로. 그러니까 말이 신통찮은 거예요. 이 영 의사소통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인 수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는 문제가 없어. 잘 들어. 무슨 말인지 문법적으로 알아들어요. 근데 말하는 그 사람의 참뜻, 무슨 마음으로 그런 말을 하는지 마, 마음의 소리를 듣질 못하는 거죠. 알아차리질 못해요. 전혀 딴 소리를 하게 되죠. 그러면은 의사소통 안 되기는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이것도 어느 정도 귀가 먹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정확한 말이 안 나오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적인 수준에 귀가 먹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전혀 못 듣는 거죠. 하나님의 감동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걸 전혀 듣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영적으로 귀가 먹은 거죠. 먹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먼저 딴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어야 기도도 제대로 해요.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이렇게 대화가 돼야지 사람이. 그렇잖아요? 남의 말 안 듣고 자기 얘기만 계속하면은 그건 뭐 대화가 안 되는 거죠. 하나님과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그 뜻을 우리가 좀 잘 알아들어야 기도도 제대로 하고, 그럼 기도가 제대로 응답이 되죠. 대화가 돼야죠. 사람들과의 대화, 진실한 대화, 하나님과의 진실한 대화가 잘 이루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귀가 먹고 이 말이 어눌하다고 하는 게 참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과의 대화도 안 되고 하나님과의 대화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들 스스로 자신을 살펴볼 때 어떤 의미에서든지 어느 정도 우리가 어느 정도 귀머거리고 어느 정도 말이 신통찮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 본문에 나온 여인처럼, 본문에 나온 이 귀먹고 어눌한 사람처럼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멀쩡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기도. 내가 좀 사람들의 말을 좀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귀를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과 대화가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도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말씀도 제대로 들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알아들으시겠어요? 성경을 통해서 알아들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성경에 전부 다 기록해 두셨어요. 다 기록해 두셨어요. 그거 보면 충분합니다. 아, 하나님 뜻은 무엇이구나. 계획은 무엇이고 내가 어떻게 하길 원하고 어떻게 하, 하면 복을 받을지 전부 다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씀 백 퍼센트 다 되어 있다니까요. 딴 데 가서 찾지 마시고 성경을 꾸준히 보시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 성령의 감동을 우리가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혼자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어요. 성도들 간의 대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설교 중에 혹은 찬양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마음으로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나님께 교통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기도해도 기도도 잘 돼. 그리고 잘 응답하셔요. 엉뚱하게 기도하면 영 기도 응답이 안 될 때가 종종 있는 거예요. 뜻을 알고 제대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주위 사람들과도 의사소통이 잘 돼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고 하나님과도 이렇게 잘 통하니까 정말 진짜 에녹처럼 노아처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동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정말 잘 사는 거죠. 그렇죠? 자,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의 귀를 뚫어서 잘 듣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제대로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예수님께 기도하셔야 돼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간절히 기도하면 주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세요. 칠 장 삼십사 절 그 귀먹고 어눌한 사람에게 응답하신 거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귀가 먹고 어눌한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시고 에바다. 이 에바다가 열리라, 오픈, 열려라 하는 거죠. 그렇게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 그렇게 기도를 하시자마자 삼십오 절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죠? 아까 우주병에서도 기도했더니 기적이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귀가 열려서 사람의 음성을 잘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하나님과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기도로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